대한민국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될 줄 믿습니다. 탕자처럼 하나님을 떠난 백성이 돌아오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돌아와 돌아와 마음이 원한 이여 길이 참 어둡고 매우 험악하나 집을 나간 자여 어서 와 돌아와. 어서 와 돌아오라. 돌아와 돌아와 해가 될 때까지 기다리고 계신 우리 아버지께 집을 간 자여 어서 와 돌아와. 어서 와 돌아오라. 돌아와 돌아와 벌러맺는 것과 죄를 범한 데와 미혹하는 데서 집을 나간 자여 어서 와 돌아와. 어서 와 돌아오라. 돌아와 돌아와 집에 돌아오라. 모든 것 풍성한 아버지 집으로 집을 나간 자여 어서 와 돌아와.
어서 와 돌아오라. 아멘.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날이 주일인 줄로 믿습니다. 대한민국이 하나님께로 속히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어서 돌아오오, 어서 돌아오오. 지은 죄가 아무리 무겁고 크기로 곧 주어 못 감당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어서 돌아오오, 어서 돌아만오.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오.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여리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오. 어서 돌아오오, 어서 돌아만오. 채찍 맞아 봐도 주님의 손으로 때리시고 어루만져 위로해 주시는 우리 주의 넓은 등으로 어서 돌아오소서. 자, 우리 한 번 더 부르신 후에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께로, 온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고 하나님의 신백성으로 서기를 위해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 못 감당하고 하고 못 받으시리요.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만 오. 우리 주는 날마다 기다리신다오. 밤마다 문 열어놓고 마음 여리시며 나간 자식 돌아오기만 밤새 기다리신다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만 오. 채찍 맞아 하도 주님의 손으로 때리시고 어루만져 위로해 주시. 어서 돌아오. 우리 다 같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나라 백성을 기억하여 주신 은혜를 진실로 감사합니다. 이 백성이 무엇이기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성경적인 기초 위에 건국하여 주시옵시고 지금까지도 열방의 강국으로 이끌어 주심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시련을 맞이한 이 민족 위에 임하시어서 패역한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돌아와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어떤 무거운 죄짐도 다 아버지 넓은 품 안으로 품어주시옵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너그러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친백성으로서 거룩히 구별해 주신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은혜에 화답하며 영광을 돌리는 민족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제 악의 모든 세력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통치가 진리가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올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을 내려주시옵시고
돌아와 돌아와 탕자처럼 집을 나간 백성이여, 돌아와 돌아와 아버지 품으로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안식하시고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이 백성을 굽어 살펴주시옵시고 백발이 되어지기까지 이 나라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함께 하시고 주님의 실상을
이 나라 민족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 아버지, 이 나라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고 하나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섬기던 우상들을 다 우리의 손으로 만들어 세운 우상들을 다 이제 태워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구하여도 응답하지도 않고 그 자리에 서 있는 우상에게서 했던 죄를 패역한 백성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아버지 하나님 거기에 있는
이제 오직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 앞에 경배와 찬양을 돌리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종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열방에 빛을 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일어나 빛을 발할지어다. 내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였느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의 선지 동산으로 삼아주시옵시고 파수꾼으로 세워주신 이 민족 이제 돌아와 그 사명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